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저희 궁도의 그 조준법, 저희 그 국궁에서 하는 얘기로 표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국궁 같은 경우는 표보는 방법이 일반 양궁이나 사격이나 좀 다르죠. 아무래도 어, 양궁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표적의 중앙을 전부 다 조준을 합니다. 물론 바람이 불 때는 뭐 좌측 또는 우측으로 오조준하죠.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사람의 체형이나 또 쏘는 스타일에 따라서 어, 그 조준기를 좌우 상하로 움직여서 과녁의 중심에 조준을 합니다. 사격도 마찬가지겠죠. 가늠자와 가늠쇠를 이용을 해서 조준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궁도 같은 경우는 어, 경기 규정상 활에다가 조준기를 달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궁도는 불가피하게 어, 쏘는 체형 또는 어, 자기 스타일에 따라서 오조준을 해야만 합니다. 아, 물론 자기 표를 가지고 또 정확하게 자기 쏘는 지점, 과녁의 중심에 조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어, 우리가 활을 쏘는 궁사마다 전부 다 조건이 다르죠. 어, 어떤 궁사는 어, 강한 활을 쓰고 또 화살도 길게 쓰고, 또 어떤 궁사는 살이, 화살이 입꼬리에서 아래로 내려간다거나 또 위로 올라간다거나 턱에 올라간다거나 이 위치에 따라서도 또 조준의 위치는 또 달라집니다. 또 그 다음에 어, 활을 만작을 했을 때 이 현의 위치에 따라서 또 좌우로 조준의 위치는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궁사마다 자기에게 가장 알맞는 표의 위치를 찾아서 오조준을 하게 되죠. 물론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쏘고자 하는 위치에 조준을 해서 쏠 수 있다 그러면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잘 맞아 떨어져야만 자기가 원하는 곳에 조준을 해서 쏠 수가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궁사들은 어, 약간씩의 과녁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전부 다 오조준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우리 궁사마다 표보는 위치가 다릅니다. 어, 우선 첫 번째로 어, 궁사의 줌손, 즉 활을 내가 밀어주는 힘에 줌을 안쪽으로 이렇게 짜느냐 안 그러면 그대로 미느냐에 따라서도 어, 화살은 좌우의 차이가 많이 생기게 되죠. 활을 안쪽으로 많이 짜서 쏘는 선수들은 화살이 과녁의 좌측으로 많이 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활을 쏠 때 아랫장을 더 강하게 미는 경우에는 화살이 다른 사람보다 더 과녁 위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어, 이 줌의 방법에 따라서 어, 화살은 높고 낮고 또는 좌우에 어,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어, 조준의 어, 위치가 달라집니다. 이거 여러분들도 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활 쏘는 자세에 따라서 어, 표의 위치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깍지를 앞으로 끌려 나간다든지 또는 밖으로 당긴다든지 또는 뒤로 잡아챈다든지 하는 상태에 따라서 화살의 비행 방향이 달라지게 되죠. 물론 어, 상하 좌우 차이가 전부 다 생기기 때문에 사람마다 약간씩의 조준의 편차가 많이 생깁니다. 어, 특히 어, 쑥깍지와 안깍지 같은 경우에도 어, 화살의 비행 방향이 달라지게 되죠. 쑥깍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화살이 많이, 현이 많이 밖으로 이렇게 벗어나기 때문에, 즉 우리가 말하는 화살의 파라독스죠. 어, 화살이 비행을 하면서 이렇게 휘어져서 날아가는 파라독스 현상이 안깍지보다는 조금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어, 그래서 화살이 좌우의 편차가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깍지 선택을 할 때도 어, 쑥깍지를 쏴야 될 것인가, 안깍지를 어, 내가 사용을 해야 될 것인가, 본인의 활의 강도 또 본인이 좋아하는 어, 깍지를 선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쑥깍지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때 쑥깍지가 너무나 길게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너무나 길게 할 경우에는 어, 화살이 굉장히 많이 밭으로, 밖으로 벗어나가게 되죠. 즉 그 이유는 현이 밖으로 벗어, 많이 벗어나가기 때문에 어, 화살도 따라서 벗어나면서 화살의 파라독스 현상도 많이 생기죠. 그 다음에 특히 조금만 잘못 발시를 하게 되면은 손가락에 걸려서 나가서 화살이 굉장히 과녁의 앞쪽으로 많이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활 쏘는 자세 중에서 어, 이 화살의 위치는 상당히 중요하죠. 만작을 했을 때 화살이 턱 밑에 또는 약간 위쪽에, 입 쪽에 이렇게 위치하는 것에 따라서 화살의 비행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턱 밑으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보는 표는 더 아래로 내려가게 되죠. 그 다음에 화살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표는 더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활을 쏠 때 이 화살의 위치하고 눈의 거리, 이 거리가 여러분들의 표를 결정을 해 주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화살을 만작을 했을 때, 만작을 했을 때 이 현의 위치, 이 현의 위치가 우측 또는 내측으로 있을 때, 어, 화살의 방향은 역시 우측 또는 좌측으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아, 그래서 현을 여러분들이 여기 딱 대는 궁사도 있고 약간 떨어뜨리는 궁사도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도, 어, 여러분들의 표의 변화가 많이 생길 수가 있죠. 어, 그래서 반드시 현은 얼굴에 정확하게 닿아주고 가슴에 현이 정확하게 닿아주게 되면은 좌우의 편차를 어, 줄이는데 상당히 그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활의 기울기죠. 여러분들이 활을 만작을 하고 나서 활이 서 있거나 또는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화살의 방향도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그 이유는 활이 기울어지게 됨으로써 현의 위치가 따라서 변하게 되는 거죠. 즉 말하자면 내 얼굴 앞에 있는 현의 위치가 기울에 기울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에 따라 가지고 현의 위치와 화살과 과녁의 조준선 정렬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활을 쏠 때, 아, 난 너무나 살이 뒤로 많이 난다. 어, 너무나 뒤로 가서 과녁을 벗어날 경우에는 여러분들 활을 조금 더 약간 뉘어주게 되면은 화살은 오른쪽으로 오게 되죠. 또 너무나 앞쪽으로 많이 나는 분들은 활을 약간 세워줘도 되고 줌손을 강하게 쭉 밀어주게 되면은 여러분들 살은 좌측으로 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활의 기울기에 따라서 어, 그 조준의 위치는 많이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표 자리를 만들 때는 이 활 기울기를 참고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어, 이 활의 구조에 따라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활이 아랫장, 윗장이 있는데 아랫장이 이렇게 많이 낮은 활들은 아무래도 어, 윗장이 낮은 활보다 화살이 더 멀리 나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어, 활을 쏠 때 아랫장이 더 강하게 밀어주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래서 활이 아랫장이 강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아랫장이 좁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활을 점검을 할 때 아랫장이 윗장보단 더 낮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것도 화살 여러분들 표에 어, 상하에 어, 지장을 어, 줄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니 자리에 따라서도 어, 화살의 표는 또 달라지게 됩니다. 물론 어, 오니 자리가 낮고 높게 되면은 어, 화살의 어, 비행이 출발할 때부터 이미 낮게 가고 높게 가고 결정이 되죠. 어, 그래서 어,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오니 자리를 표를 만들기 위해서 옮겨서는 안 됩니다. 어, 오니 자리는 가장 화살이 활의 힘 중앙에서 비행을 잘 할 수 있도록 어, 이 손가락이나 출천비를 때리지 않고 가장 깨끗하게 정확하게 비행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그 화살의 파라독스 현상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희들이 활을 발시를 할 때 이 현이 그대로 직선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저희 깍지를 이렇게 벗어나면서 벗어나면서 화살을 밀어주게 됩니다. 이때 밀어주는 그 힘에 의해서 화살은 휘어지게 되죠. 이렇게 휘어지게 된 활은 비행을 하면서 계속 약 십오 미터 내지 한 이십, 삼십 미터까지 비행을 하다가 그 다음엔 이 똑바로 화살이 이렇게 비행을 하게 되죠. 이것을 파라독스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화살은 전혀 안 휘어질 수는 없죠. 어, 휘어지는데 너무나 화살이 강할 경우에는 어, 과녁의 우측으로 어, 화살이 비행을 하게 되고, 화살이 아주 약할 경우에는 과녁의 좌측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화살이 너무나 강한 화살인지 또는 알맞은지 또는 약한 화살인지 어, 여러분들 그것도 측정을 해보면은 나의 표와 관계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화살이 비행을 할 때, 어, 이 파라독스가 일어나는, 어, 요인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궁사마다 다 다르죠. 어, 활을 강하게 쓰거나 또는 화살을 길게 쓰거나 또는 쏘는 쏘임새가 특이한 분들은 화살의 파라독스 현상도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화살의 돈수가, 어, 아주 무거울 경우에는, 어, 화살은 과녁의 우측으로 비행을 하고 돈수가 약한 화살은 과녁의 좌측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어, 활을 쏘시면서, 어, 어떤 궁사는 화살이 깨끗하게 비행을 하고 어떤 궁사는 많이 치고 날아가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어, 화살의 스파인, 스파인이라는 건 이 허리 힘의 강도를 이야기하죠. 이 허리 힘이 맞질 않아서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 이 화살의, 어, 돈수를 가지고 얘기를 하죠. 옛날에는, 어, 이 허리를 측정하는 기계가 없어가지고, 어, 무거운 화살은 자연히 굵게 되기 때문에 그 돈수를 가지고 해야 하지만 지금은 이제 과학적으로, 어, 돈수보다는 허리의 힘이 스파인이 얼만큼 되는가를 가지고 측정을 합니다. 어, 그러나 이 예를 들어서 죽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의 화살이 같은 돈수라도 굵은 화살과 가는 화살의 허리 힘은 다르죠. 아무래도, 어, 굵은 화살은, 어, 같은 무게라도 허리 힘이 더 강하게 작용을 해서, 어, 과녁에, 어, 화살이 맞을 때, 어, 우측 좌측에 다른 변화가 생기는 이유입니다. 저희들이 표를 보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어, 세 가지가 있죠. 이 촉으로, 어, 촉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어, 두 번째로는 이 엄지 손가락이죠. 어, 이 엄지 이 부분을 가지고 과녁을, 어, 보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이 줌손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서 줌손 아래 가지고, 어, 과녁을 보는 이 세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방향을, 어, 사용을 하더라도 반드시 과녁 안에 표가 들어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첫 번째로, 어, 촉으로 과녁을, 어, 조준하는 분들이, 표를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물론 활이 강하고 또 화살이 좀 길고, 어, 내가 촉으로 봤을 때, 어, 화살이 과녁까지 충분히, 어, 비행을 해서 관중을 할 수 있도록, 또 이 촉으로 보는 표가 과녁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라면은, 어, 촉으로 보는 것도 강-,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단 여러분들이 어, 촉으로 표를 보실 때 어, 좀 주의해야 될 점은, 만작을 하고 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퇴촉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활을 당기게 되면 이 경사면이 생기죠, 화살에. 그래서 퇴촉을 하게 되면은 표가 자동적으로 조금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많은 궁사들이 어, 화살이 퇴촉을 해서 살이 짧았다 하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지만은 어, 화살이 퇴촉을 하면서 그 표의 변화가 생겨서 화살이 짧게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촉으로 보시는 분들은 퇴촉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반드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다음은 어, 이 줌 엄지손가락 마디 부분으로 어, 조준을 합니다. 이걸로 표를 볼 경우에 어, 장점은 화살이 퇴촉을 하든 안 하든 항상 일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촉으로 보기에는 과녁 너무나 위에 올라가서 과녁을 벗어날 경우에는 엄지손가락의 이 관절 부분으로 보게 되면은 그나마 또 과녁을 보면서 표를 과녁 안에 두고 활을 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표가 약간 모자라는 분들은 이 엄지손가락 부분도 좋습니다. 이 엄지손가락 부분은 어, 퇴촉을 하든 안 하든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어, 그런 장점도 있죠. 다음은 어, 저희들이 이 손바닥 아래로 보죠. 사실은 저희들이 처음에 활을 배울 때는 촉으로 보는 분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한 분도 없다고 봐야 됩니다. 어, 전부 다 이 손 아래쪽으로 봤죠. 그때만 해도 화살을 턱 아래에다 대고 쏘는 궁사들이 거의 없고 입꼬리에 맞춰서 활을 쐈기 때문에 어, 입꼬리에 대고 과녁에 어, 촉을 가지고 표를 보려 그러면은 아주 강궁이 아니면은 상당히 힘이 들었죠. 어, 그래서 그때는 이 줌 아래쪽을 어, 향해서 줌 가지고 표시를 해서 과녁에 표를 보면서 활을 쐈죠. 그래서 어, 활이 약한 분들이거나 화살이 짧은 여자 궁사분들은 어, 이 아래쪽을 많이 사용들 합니다. 그래서 이 표 보는 방법은 어, 촉으로 보나 또 어, 이 손가락 마디로 보나 또 아래로 보나 어, 다를 건 없습니다. 다만 내가 보는 느낌만 다를 뿐이지 어, 결국은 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중요한 것은 과녁 안에 표가 들어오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 표의 위치는 어디를 보는 것이 가장 좋은가? 어, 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과녁의 좌측 모서리 중간 또는 아래쪽, 그쪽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불가피하다 그러면 한 중간 정도도 괜찮겠죠. 그렇지만 과녁의 오른쪽을 보고 쏠 경우에는 어, 만약에 바람이 앞에서 뒤로, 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 때는 이 표를 우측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어, 과녁이 내 표에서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점이 있죠. 과녁에 내 표가 보이질 않게 되면은 어, 활을 쏠 때도 상당히 급하게 되고 또 미처 만작이 되기 전에 발시를 해버리는 어, 그러한 경우가 있죠. 그러나 만약에 과녁의 중간에 본, 본다 그러면은 바람이 좌우로 약간씩 불더라도 어, 과녁의 좌측 또는 우측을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약간 좌측을 본다 그러면은 좌측을 본다면 과녁의 좌측으로 약간 벗어나서 오조준을 하지만은 내가 과녁을 보면서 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훨씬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활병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아, 그 중에서도 어, 속사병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어, 전문용어로서는 그거를 외국에서는 타겟 패닉이라 그러죠. 어, 즉 심리적으로 어, 문제가 생겨서 과녁에 자기 표에 조준을 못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됩니다. 어, 처음에 만작을 했을 때 자기 표에 정확하게 딱 들어와야 되는데 자기 표에 안 놓고 과녁의 위쪽에다 놓고 아래로 쭉 내려오다가 자기 표에 딱 오면은 발시하는 경우, 또는 밑에다 놓고 위로 쭉 올리다가 자기 표에 댔을 때 발시하는 경우, 또는 좌측 우측 마찬가지입니다. 자, 처음에는 잘 맞습니다. 한동안 잘 맞다가 어떤 현상이 생기기 시작하냐면 시합을 가거나 또는 자정에서 이렇게 대회를 할 경우에 내 표가 쭉 내려오다가 내 표까지 오기 전에 발시를 하게 됩니다. 밑에서도 마찬가지죠. 올라가다 내 표 오기 전에 급하게 발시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게 한 발, 두 발 모여서 결국은 어, 자기 표에 오기 전에 전부 다 발시를 하게 되죠.
그래 다음엔 만약에 자기 표에 딱 그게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흔들려서 활을 쏘지를 못합니다. 이거를 흔히들 얘기하는 어, 속사병이라고 그러는데 어, 상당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만작을 했을 때는 자기 표에 정확하게 갖다 놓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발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특히 초보자들이 활을 배울 때 절대 이 방법을 정확하게 가르쳐줘서 그러한 활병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해야 됩니다. 많은 궁사들이 어, 자기 표에 처음부터 정확하게 대놓지 못하고 어, 좌측 또는 우측 상하에서 움직이면서 자기 표에 접근을 하다가 활을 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요 점은 아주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 표 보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충분히 이해가 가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또 다음에 기회 되면은 어, 또 좀 더 자세한 내용 어, 여러분들에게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어, 활과 함께 어, 즐거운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